알아두면 쓸데많은 삼국지 이야기.
일흔 여덟 번째 이야기, 계륵 계륵으로 하라.
서황은 어디 있는가? 어서 저놈의 목을 베어 오라.
목을 베어 바치겠습니다.
유봉, 나가서 서황을 막아라.
유비는 말을 마치고 곧바로 진 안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유봉 역시 싸우다 말고 말머리를 돌려 달아났습니다.
유비를 사로잡는 자는 서천왕으로 삼을 것이다.
조조의 대군이 밀려들자 유비군은 무기도 팽개치고 달아나기 바빴습니다. 조조군은 유비군을 쫓다 말고 땅에 떨어져 있는 물건들을 줍기 바빴습니다.
이상하군. 어째서 무기까지 버리고 도망가는 거지? 징을 쳐라. 징을 쳐서 군사들을 물려라.
이제 곧 유비를 사로잡을 참이었는데 대원께서는 어찌하여 군사를 불러들이셨습니까?
유비군이 한 수를 등지고 배수진을 친 것이 의심스럽고 싸움터에서 꼭 필요한 말과 무기를 버리고 달아난 것 또한 의심스럽다. 군사를 물리도록 하라. 유비군이 버린 물건을 하나라도 줍는 자가 있으면 목을 베리라. 군사는 물러나도록 하라.
역시 조조는 내 뜻대로 따라주는군.
공명이 깃발을 흔들자 유비의 군사들이 진격을 시작합니다. 유비와 황충, 조자룡이 세 갈래로 지쳐들자 싸우기 전부터 물러나고 그 조조군은 무너지며 달아나기 바빴습니다. 남정도 이미 장비와 위연에게 빼앗겨 그곳으로 가는 다섯 갈래의 길이 막혀 있었습니다.
남정마저 유비의 손에 넘어갔단 말이냐. 안 되겠다. 양평관으로 가자.
조조가 양평관으로 쫓겨났으니 그 형세가 위태롭게 되었소. 군사는 앞으로 어떤 계책을 내어 그를 물리치시겠소?
위 장군과 장 장군은 곧 두 갈래로 군사를 이끌어 조조의 식량 보급로를 끊도록 하시오.
알겠습니다.
황 장군과 조 장군은 양평관 주위의 산에 불을 지르도록 하시오.
장비와 위연이 군량을 약탈해 가고 있다 합니다.
식량 보급로를 끊으려는 속셈이구나. 그곳에 군량마저 빼앗긴다면 정말 큰일이 아닐 수 없다. 누가 장비와 대적하겠는가?
제가 가겠습니다.
그대는 날랜 군사 일천을 뽑아 양초를 싣고 오는 군사들을 호위해 오도록 하라.
허전은 명을 받아가는 도중 양초를 싣고 오던 관원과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곳까지 오시느라 힘드셨을 테니 술과 고기로 목이나 축이십시오.
마침 바삐 말을 달려온 터라 갈증이 났는데 잘됐군. 수레를 재촉해어서 양평관으로 가자. 오늘 밤에는 달빛이 밝으니 양초를 싣고 달빛 속을 달려보리라.
해가 저물어 갑니다. 수레가 지나가야 할 포주 땅은 산세가 험하여 밤에는 가기가 어렵습니다. 내일 날이 밝기를 기다려 떠나시지요.
걱정하지 마라. 이 허저가 홀로 만명은 대적할 용맹을 지녔음을 모르는가.
허저는 부하들의 만류를 뿌리치고 밤길을 나섰습니다. 그날 밤 이경 무렵
두, 이, 고 칠경. 이경은 밤 열 시 전후입니다.
허저 앞에 장비가 나타나게 됩니다. 허저는 장비를 맞아 싸우려 했으나 워낙 술에 취해 있어서 그를 당해낼 수가 없었습니다. 허저가 몸을 가누지 못하고 말에서 떨어지자 군사들은 급히 허저를 구해 달아나 버렸습니다.
뒤쫓지 말고 양초를 거둬라. 양초를 거두어 진지로 돌아간다.
허저의 부주의로 양초를 빼앗긴 조조는 유비와 마지막 한판을 벌이기 위해 대군을 이끌고 유비에게 싸움을 걸었습니다. 유비는 유봉에게 출전 명령을 내렸습니다.
탁군에서 짚신이나 팔아먹던 귀 큰 놈아, 너는 기껏 양아들이나 내보내 싸우게 하느냐. 만약 내 아들 황수아가 있었더라면 내 놈의 수양아들을 지식여 버리고 말았을 것이다.
누를 황, 수염수, 아이야. 황수아란 조조가 자신의 아들 조창에게 붙여준 별명으로 수염이 노란 아이라는 뜻입니다.
저 역적놈이 나를 수양아들이라고 업신여기는구나.
서황은 어디 있느냐? 어서 저놈의 목을 가져오너라.
서황과 어우러져 싸우던 유봉은 슬쩍 말머리를 돌려 달아났습니다.
정군은 유비군을 쫓아라. 어째 뒤도 돌아보지 않고 달아나기만 하는 것이 의심스럽구나. 말머리를 돌려라. 적의 계교다.
앞만 보고 내닫던 군사들에게 후퇴령이 떨어지자 다투어 달아나며 떠미는 가운데 짓밟혀 죽거나 다치는 자가 부지기수였습니다. 조조는 뒤돌아볼 틈도 없이 양평관으로 달아났습니다. 하지만 유비군은 급히 그들을 뒤쫓아 뒤처진 군사들을 베고 짓밟았습니다.
적군이 동문에 불을 질렀습니다.
빨리 불을 끄도록 하라.
서문 쪽으로 적군이 쳐들어오고 있습니다.
남문에 불이 붙었습니다.
정군은 양평관을 버리고 후퇴한다.
조조는 겨우 유비군의 세 갈래 군사를 따돌리고 야곡으로 들어섰습니다.
앞에 한 대의 군마가 몰려오고 있습니다.
만약 저 군사들이 적군이라면 나는 여기서 끝장이다.
아버님.
내 아들 창이로구나.
조창은 변 부인이 낳은 네 아들 중 둘째로 자는 자문입니다. 어릴 때부터 말타기와 활쏘기를 잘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힘이 천하장사라 맨주먹으로 호랑이를 때려잡기도 했습니다. 조조는 이런 아들이 걱정되어 항상 타일렀습니다.
내가 글 읽기는 마다하고 활쏘기, 말달리기만을 좋아하니 그렇게 되면 보통 사람과 다를 게 없다. 글 공부를 멀리하고 어찌 귀한 사람이 될 수 있겠느냐.
대장부로 태어났으면 마땅히 위청, 곽거병의 발자취를 배워 그 공을 사막까지 세우고 수십만 대군을 이끌어 천하를 누벼야 할 것입니다. 어찌 한가롭게 책이나 읽으라 하십니까?
무예뿐 아니라 학문에도 조예가 깊은 조조로서는 이해할 수 없었지만 그 당당함에는 할 말이 없었습니다. 한 번은 조조가 아들들에게 앞으로 뜻하는 바를 물어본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 창이는 앞으로 무엇이 되고 싶으냐?
저는 장수가 되고 싶습니다.
장수가 되어 무얼 하겠느냐?
갑옷을 입고 창을 들어 어려움을 맞아도 주저하지 않고 병사들의 앞에 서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상벌의 내림을 엄중히 하여 병사들의 믿음을 잃지 않겠습니다.
지난해에 큰 반란이 일어났을 때 조조는 아들 창에게 오만의 군사를 주어 반란군을 진압하도록 했습니다. 조창이 떠나기에 앞서 조조는 아들을 불러 말했습니다.
집안에 있을 때엔 너와 나는 아들과 아비 사이나 나라지를 받들 때에는 군신의 사이가 된다. 법에는 사사로운 정이 있을 수 없으니 이 점을 가슴에 새겨야 한다.
명심하겠습니다.
나선 조창은 언제나 앞장서서 싸웠으며 군사들도 그런 조창을 위해서라면 목숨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리하여 조창은 상관 땅까지 밀고 들어가 반란을 평정하였습니다. 이번에는 조창이 아버지가 양평관에 있다는 소식을 듣고 도우러 온 것입니다.
조조가 아들 조창이 이끌어온 군사 오만과 함께 야곡에 새로이 진을 쳤다 합니다.
누가 가서 조창과 싸우겠느냐?
제가 가겠습니다. 지난번 조조가 친아들인 조창을 잔뜩 치켜세우고 저는 수양아들이라며 업신여겼던 것을 반드시 후회하게 만들어주겠습니다.
이번에는 저도 보내주십시오.
그대들 두 사람이 함께 가도록 하라. 각기 군사 오천을 주겠다. 유봉이 선봉에 서고 맹달은 그 뒤를 따르도록 하라.
드디어 유봉과 조창이 맞붙게 됩니다. 그러나 유봉의 기세는 좋았으나 조창의 맞상대가 되기에는 무예가 한 수 아래였습니다. 유봉이 밀려 도망을 치자 이번에는 맹달이 나서게 됩니다. 맹달과 대적하고 있는 사이 오란이 군사를 이끌어오자 조조군은 궁지에 몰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조창이 오란을 창으로 찔러 말 아래로 떨어뜨리자 조조군은 기세를 올려 다시 유비군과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잠시 후에 또다시 한때 유비군이 몰려와 양쪽에서 조창을 공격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징을 쳐 군사를 물리도록 하라.
전군 후퇴하라.
군사를 물리는 조조의 심정은 매우 착잡하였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판단이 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조조는 조창이 군사를 거두어 돌아오자 야곡 어귀의 진지를 지키며 군사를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양군이 서로 마주보며 며칠째 대치만 하자 조조의 마음은 울적하고 답답할 뿐이었습니다.
저녁 진지 대령했습니다.
저녁 식사는 닭갈비탕이었습니다.
지금의 상황이 이 계륵과 같구나.
각개, 갈빗대, 늪. 계륵은 달개 갈비인데 먹을 것은 없으나 그냥 버리기에는 아깝다는 말로 그리 소용은 없으나 버리기에는 아까운 사물을 가리킵니다.
오늘 밤 군호는 무엇으로 했으면 좋겠습니까?
계륵, 계륵으로 하라.
하후돈의 말을 들은 행군주부 양수는 자신이 거느린 군사에게 일렀습니다.
너희들은 각기 짐을 꾸리도록 하라. 곧 이곳을 떠나게 될 것이다.
양수의 말을 들은 군사 하나가 하후돈에게로 와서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공은 어찌하여 군사들에게 별안간 짐을 꾸리라고 하셨소?
오늘 밤 군호를 들어보니 위왕께서 곧 군사를 물리실 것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어찌 그리 생각하셨소?
원래 계륵이란 먹자니 먹을 게 없고 그렇다고 버리자니 아까운 것이지요. 우리의 싸움이 바로 그런 형국입니다.
참으로 용하시어. 공은 위왕전하의 마음속을 훤히 들여다보고 있구려. 내가 거느린 군사들에게도 짐을 꾸리라 명해야겠소.
하후돈의 말을 들은 다른 장수들도 짐을 꾸려 돌아갈 채비를 서둘렀고 군사들은 모두 고향으로 돌아간다는 말에 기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날 밤 조조는 무거운 마음으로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다가 밤늦게 진중을 돌아보았습니다.
어찌 된 일인가. 지금 군사들이 짐을 싸고 있는데 대관절 누가 돌아갈 채비를 하라고 하였는가.
주부 양수가 대왕전하의 뜻을 헤아려 돌아갈 채비를 하길래 저도 그를 따랐습니다.
양수가 어서 그 자를 불러라. 어찌하여 너는 군사들에게 짐을 싸게 했느냐.
오늘 밤 군호를 계륵으로 정하셨다기에 전하의 뜻을 헤아려 미리 짐을 싸게 했습니다.
내 어찌 감히 내 뜻을 헤아린다는 망발로 군사들의 마음을 어지럽히려 드느냐. 이 자를 끌어내 목을 벤 후 그 머리를 진문 밖에 높이 내걸어 터무니없는 말을 일삼는 자들의 본보기로 삼게 하라.
천하의 제사 양수는 그 재주만 믿고 가볍게 처신하다 스스로 죽음을 앞당기고 말았습니다. 양수는 비상한 재주를 가진 반면 그 재주를 믿어담이 컸고 또 그 재능이 항상 조조를 능가하여 조조의 미움을 샀습니다.
재주, 제, 선비, 사. 제사란 재주 많은 선비를 말합니다.
양수를 죽인 다음 조조는 장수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양수는 죽었지만 양수의 말만 듣고 경솔히 짐을 꾸린 하후돈도 그대로 둘 수는 없다. 그의 목도 베도록 하라.
아니 됩니다. 하후돈은 일찍이 대왕께서 의병을 일으키실 때부터 대왕을 받든 공이 큰 맹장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적을 앞에 두고 그런 장수를 죽이는 것은 사기에도 좋지 않습니다.
물론 조조도 하후돈을 죽일 생각은 아니었습니다. 다만 하후돈을 꾸짖어 전군에 흩어진 마음을 추스려 보자는 것이었습니다.
더 이상 하후돈의 잘못을 묻지 않겠다. 그리고 내일은 일제히 나가 적을 깨뜨리겠다.
그리 알고 채비를 갖추도록 하라.
다음 날
방덕은 나가서 저 위연놈의 목을 가져오라.
잠시만 기다리십시오.
조조가 두 장수의 싸움을 지켜보고 있을 때 급보가 날아들었습니다.
대어 마초가 두 곳의 진지를 급습하여 불을 질렀습니다.
진지에서 불이 나는 것을 본 군사들이 동요를 하자 조조는 누구든지 물러나는 자가 있으면 지위를 가리지 않고 목을 벨 것이라며 돌격을 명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위연의 군사들이 말을 돌려 달아나기 시작했습니다.
쫓지 말고 군사를 돌려 진지를 짓밟고 있는 마초군을 공격하라.
조조군은 몸을 돌려 진지 쪽으로 진격하였습니다. 그러자 위연은 다시 말을 돌려 조조군을 쫓기 시작했습니다. 조조는 마초군과의 싸움을 살피기 위해 높은 언덕으로 올라갔습니다. 위연이 조조 앞에 나타나 조조에게 화살을 쏘게 됩니다. 화살을 피하다 말에서 떨어진 조조를 구하기 위해 방덕이 달려오게 됩니다. 방덕이 죽기를 작정하고 힘을 다해 밀어붙이자 위연은 그 기세에 눌려 말머리를 돌려 달아나고 말았습니다. 방덕이 조조를 구해 돌아온 후 살펴보니 조조의 앞니 두 개가 부러져 있었습니다.
양수가 옳았구나. 군사를 물렸으면 이런 일이 없었을 것을. 이만 물러날 테니 떠날 채비를 하도록 하라.
조조는 수레에 실려 후퇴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후퇴하는 조조군을 유비군들이 맹렬하게 공격하게 됩니다. 조조가 위연의 화살에 맞아 사기가 꺾일 대로 꺾여있던 조조군은 유비군이 공격해 오져 싸울 엄두도 내지 못한 채 달아날 뿐이었습니다. 조조는 아픈 중에도 밤낮 없이 군사들을 호령하여 가까스로 경조 땅에 이르러 숨을 돌릴 수 있었습니다. 이 와중에 많은 군사들이 죽거나 다쳤습니다.
일흔 아홉 번째 이야기. 돗자리나 팔던 촌놈이 한중왕이라니로 이어집니다.